3부 대기온도와 지구온난화입니다. 벌써 우리가 3부나 됐네요. 5부까지 있는데 이제 반 정도 거의 되어가네요. 그리스 신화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과연 지구온난화의 비밀하고 어떤 관련이 있을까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다이달로스는 아테네에서 뛰어난 기술을 가진 유명한 장인이자 발명가였습니다. 다이달로스는 그리스어로 기술이 뛰어난 장인이라는 뜻이에요. 어느 날 미노스 왕이 다이달로스에게 크레타에 아주 특별한 궁전을 지으라고 명령했어요. 미노스의 왕의 명령을 받은 다이달로스는 한번 들어가면 영원히 빠져나올 수 없는 그런 미궁을 설계했어요. 유명한 미궁이죠. 미국 궁전이 완성되자 성격이 괴팍했던 미노스 왕은 궁전의 비밀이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질까봐 걱정했어요. 미노스 왕은 궁전을 만든 다이달로스와 그의 아들 이카로스를 감옥에 가두었어요. 다이달로스와 이카로스가 감옥에 들어갔네요. 하지만 무엇이든 만들 수 있는 최고의 발명가인 다이달로스에게 감옥에서 빠져나가는 방법을 찾는 것쯤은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도 미노스 왕이 상상도 하지 못할 방법을 찾았지요. 다이달로스는 아들과 함께 탈출하기 위해서 새의 깃털을 모아 날개 모양의 틀에 잡아맨 뒤 밀초로 붙였어요. 날개가 완성되자 다이달로스는 아들에게 하늘을 나는 방법을 가르쳐 주었어요. 감옥에서 탈출하기 전 다이달로스는 아들에게 절대 태양 가까이에 가지 말고 자기 뒤를 쫓아오라고 당부했어요. 그러나 이카로스는 나는 것에 너무 흥분한 나머지 아버지의 충고를 무시한 채 이글이글 불타오르는 태양 가까이에 가고 말았어요. 그러자 깃털을 붙였던 밀초가 녹아버려 이카로스는 바다에 빠져 죽고 말았어요. 다이달로스는 탈출에는 성공했지만 아들을 잃은 슬픔이 너무나 커서 만든 날개를 신에게 바쳤답니다. 자, 다이달로스에겐 굉장히 슬픈 일이었겠어요. 신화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는 이제 신화에 대한 이야기죠. 신화적 관점으로 봤을 때는 이카로스는 왜 죽었나요? 이카로스는 너무 흥분한 나머지 어떻게 되었죠? 아버지 충고를 듣지 않고 태양 가까이에 너무 가까이 갔던 거예요. 이글이글 불타오르는 태양 가까이에 갔더니 붙였던 밀초가 녹아버려서 이카루스는 바다에 빠져 죽고 말았어요. 이거는 이제 신화적 관점에서 봤을 때 다이달로스가 어떻게 죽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이 책의 지은이는 어떤 관점을 가지고 있는지 이번에는 과학적 관점에서 이카루스의 죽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저씨는 어렸을 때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다이달러스 이야기를 읽으며 날개를 만들어 감옥을 탈출하는 다이달로스의 아이디어에 감탄했어요. 하지만 이카로스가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않고 태양 가까이를 날다 날개가 망가져 떨어질 때는 안타까웠어요. 그런데 대기과학을 공부한 아저씨가 볼 때 이카루스가 하늘 높이 날다 태양열에 밀초가 녹아 떨어졌다는 것은 실제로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이랍니다. 이거는 실제로는 과학적으로는 맞지 않는 이야기래요. 왜냐하면 하늘 높이 올라갈수록 어떻대요? 온도는 낮아지거든요. 이카루스가 진짜 하늘 높이 날았다면 밀초가 녹아서 날개가 망가지는 일은 없었을 거예요. 오히려 너무 추워서 날개가 얼어서 추락했을 수 있겠네요. 잘 이해가 안 된다고요? 그래요. 하늘 높이 올라가면 태양에 가까워지니 밀초가 녹아서 날개가 망가졌을 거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네요. 하지만 지구가 태양으로부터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는지 안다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무려 얼만큼이래요? 1억 5천만 킬로미터나 된대요. 비행기를 타고 간다고 해도 몇 년? 비행기를 타고 2년은 날아가야 할 만큼 먼 거리래요. 그렇다면 하늘의 높이는 얼마가 될까요? 공기가 조금이라도 있는 데까지 다 계산해도 지구에서 200km 또는 300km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비행기로 간다면 몇십 분 안에 갈 수 있는 거리예요. 다시 말해 땅에서 하늘까지의 거리는 지구에서 태양까지의 거리에 비교했을 때 엄청나게 짧기 때문에 아무리 하늘 높이 난다고 해도 땅에서보다 태양열을 더 많이 받아 밀초가 녹는 일은 없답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자, 여기가 지구 표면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지구 표면이에요. 만약 이카루스가 날았어요. 날아서 만약에 밀초가 녹아서 이카루스가 죽는 장면이죠. 그런데 태양은 실제로는 얼마 정도 떨어져 있다고 하나요? 지구와? 이 글에서 보면은 1억 5천만 킬로미터가 떨어져 있대요. 비행기로 몇 시간? 아까 몇 시간이라고 했죠? 비행기로 날아 2년이래요. 비행기로 2년을 날아가야 하는 거리래요. 그러면 이카루스가 그만큼의 비행을 할 수 있었을까요? 일단 물리적으로 안 되겠죠. 그리고 더 중요한 사항은 뭐냐면 지표면에서 올라갈수록 기온이 내려간다는 사실이에요. 자, 우리가 대기층이라고 하는 공기가 있는 층이 있는데 그 대기층이 얼마 정도 될까요? 만약에 여기가 지구라고 한다면 공기가 있는 층이 이만큼이 될 텐데 이 공기가 있는 층과의 거리가 불과 200에서 300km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거리는 올라갈수록 공기가 점점 희박해지기 때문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기온이 낮아집니다. 온도가 낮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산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에베레스트 산 있죠? 에베레스트 산이 있으면 산 꼭대기에만 눈이 남아있는 걸 본 적이 있죠. 눈. 여기는 다 녹았어도 그거는 높이, 지표면에서 높이 올라갈수록 기온이 낮아져요. 공기의 기온이 낮아지기 때문에. 그러면 이카루스도 지표면에서 높이 높이 날아갔을 때는 뜨거워지는 게 아니라 차가워졌겠죠. 그래서 아마 얼어서, 날개가 얼어서 추락했을 것이다 라고 짐작을 하는 것입니다. 그럼 신화적으로 나온 이야기는 과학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말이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럼 여러분들이 오늘 할 일은 과학적 관점에서 이카루스의 죽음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태양 가까이에 가서 밀랍이 녹은 걸까요? 아니었죠, 지금. 오히려 추워서 높이 올라갔기 때문에 추워서 땅으로 떨어졌을 수 있겠다라고 지금 이 작가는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지표면에서 높이 높이 올라갈수록 공기, 대기의 기온이 낮아지기 때문이었죠. 자, 그 사실을 알고 다음 시간에 더 자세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